구입하실수록 돈을 버는 책이다. 에즈라 파운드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책이 없습니다. 에즈라 파운드는 지금 책 자체가 없어요, 우리나라에. 건국대학교 출판부 테이크 4. 오늘은 그 특정 책이 아니라 그 시리즈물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오늘 소개해 드릴 시리즈는 그 건국대학교 출판부에서 그 출판한 문학의 이해와 감상이라는 그 시리즈입니다. 벌써 나온 지 한 20년이 조금 넘고 굉장히 오래된 시리즈거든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시리즈물로 이렇게 나왔는데, 이 100여 권에 되는 이 책들 중에서 한 20여 권 정도 이렇게 저희가 좀 추려서 바람서적이랑 칼라가 맞고 저희 바람서적의 어떤 책방 그 스타일이랑 맞는 책들만을 뽑아서 이렇게 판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 표지들은 이렇게 좋지 않거든요. 구리거든요. 이 표지는 이렇게 뛰어나지는 않아요. 칼라가. 이거 원래 20년 전에 만든 책들이고, 이게 뭐 뒤에 보면 95년도, 96년도 그 사이에 나온 책들이에요. 각각의 책의 내용들은 뭐 작가의 생애, 그다음에 뭐 작품 분석, 그 뭐 자료들, 연보, 그다음에 각종 연구 자료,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수록한 거거든요. 유튜브에도 이렇게 왜 책 같은 거 이렇게 해제하고 그 청소년들이 독후 감상문 베껴쓰기 좋게끔 막 설명해 주는 거 유튜버들 이런 거 있죠. 뭐 자동 응답기처럼 나오는 유튜버들. 하여튼 그런 그 유튜브들도 많이 있는데, 하여튼 그런 것과는 다르게 좀 이렇게 깊이 있게 이렇게 정리된 그 책이라는 점에서 좀 굉장히 훌륭한 책이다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작가 같은 거를 researching을 하고 작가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렇게 할 때 주로 인터넷을 많이 이렇게 이용을 해서 뭐 위키나 뭐 혹은 또 다른 어떤 사이트들, 만약에 작가 같은 경우 어떤 작가일 경우에는 그 작가의 그 파운데이션이나 무슨 이런 웹사이트가 또 따로 있는 곳도 있거든요. 그 위키라고 해봐야 또 위키 내용이 그렇게 충실하지 않고 굉장히 기복이 심해요. 어떤 작가는 뭐 인기가 있다 그러면 또 그 많이 거기다 써놓고 아니면 좀 덜 써놓고, 뭐 끼케와야 한 페이지도 안 되는 굉장히 훌륭한 작가인데 한 페이지도 안 되는 작가들도 많고, 그렇기 때문에 문학이나 이런 작가들을 우리가 알아가는 그 방법이 물론 책을 통해서 알아가기도 하고 인터넷을 통해서도 알아가지만, 이 작은 단행본으로 이렇게 하나를 읽고 나서 그걸 바탕으로 인터넷의 그 내용들을 이렇게 찾아 나가는 것이 그 보다 더 쉽다.
그 인터넷이라는 게 또 위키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막 이 사람 저 사람 쓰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 관점도 없어요. 그냥 짜집기로 이렇게 붙여놓아 있고, 여기는 지금 건국대학교 교수님들이 이렇게 전공 분야에 따라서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하셨는데, 내용도 굉장히 심도가 깊고, 결정적으로 이 책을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<laughs> 이유는 이게 지금 책이 한 권에 이게 4,000원이 안 돼요. 이 정가가 4,000원이니까 저희가 파는 거는 3,550원 이렇게 팔아요. 그러니까 페이지가 지금 120페이지, 130페이지, 110페이지들은 다들 넘는데 130페이지, 120페이지 이런 종류의 단행본의 책을 3,500원에 사서 집에다 킵하고 볼 수 있다, 찾아볼 수 있다, 이런 게 없다는 거죠. 지금 얘기하자면 길지만 하여튼 간단히 얘기해서 이 출판이라는 것이 좋은 작가나 좋은 인물이나 그 위대한 사람들을 일반에게 소개하는 그런 굉장히 본질적인 어떤 그 목적에 충실한 그 출판이 되려면 가격도 사실은 적정해야 한다는 거죠. 출판사들한테 이런 가격을 저희가 기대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중간에 한번 가격 재정가는 한번 이루어진 것 같아요. 가격 이렇게 스티커가 이렇게 딱 붙여져 있는 거 이런 거 보면 원래는 이거보다 더 쌌다는 얘기죠. 근데 너무너무 이렇게 그 가격 대비 좋다. 그리고 좀 표지는 좀 구리거든요. 표지는 좀 구린데 사실 그런 게 구린 게 이게 강점이다. 왜냐면 이것도 표지 바꾼다고 표지 가리해 갖고 이거 바꾸지 않습니까? 그럼 이거 또 이거 지금 가격 올립니다. 그러니까 차라리 이렇게 표지 안 바꾸고 이게 1판 1세들이에요, 다들. 그러니까 지금까지 안 팔린 건데 이 너무너무 좀 가격이 좋다. 그래서 꼭 좀 구입을 해주시고, 소개해드리면 뭐 게오르그 트라클 이렇게 돼서 뭐 독일의 표현주의 시인인데 이 굉장히 이게 마이너예요, 마이너. 요즘 나름 마이너예요. 이게 뭐 우리나라에 이게 책이 많이 번역되어 있기는 한데 사실 이렇게 독립적으로 이 사람을 이렇게 딱 이렇게 설명한 이런 책은 없거든요. 그러니까 뭐 이런 분들 이런 거, 그다음에 고골 보면 환상과 현실의 영원한 방랑자 이렇게 고골, 그다음에 말라르메 뭐 유명하죠. 이거보다 더 좋은 책들이 있긴 있을 거예요. 그러나 3,550원짜리 책은 없습니다. 이게. 그리고 뭐 에드가 앨런 포 이것도 뭐 유명하죠. 이보다 더 큰 책도 있고 많은데 사실 여기서 출발하실 수 있다는 거죠. 푸시킨 이런 것도요. 아마 푸시킨을 단행본으로 한 게 제가 볼 때 아마 뭐 없지 않을까 싶어요. 있으면 뭐 밑에 댓글로 달아주세요. 아마 제가 알기로는 뭐 없을 가능성이 있어요. 뭐 스탕달도 <laughs> 마찬가지입니다. 스탕달을 누가 이렇게 단행본으로 3,500원짜리 이렇게 해설을 하나요? 없어요. 없습니다. 그러니까 가격 대비 뭐 너무 좋다. 이거는 지금 이 불황의 시기에 정말 필요한 이 시리즈물이다. 그다음 뭐 솔제니친 유명하죠. 이것도 도스토에프스키도 있습니다. 도스토에프스키는 좀 인기가 있어서 아마 해설한 책이 어딘가에 있긴 있을 거예요. 그러나 3,550원짜리는 없겠죠. 120페이지, 130페이지에. 뭐 아폴리네르, 이것도 알코올 관련돼서 시 쓰고 뭐 이분도 천재인데 아폴리네르 뭐 번역은 무수하게 많이 나왔어요. 다들 비싸겠죠. 그리고 그 번역들을 보세요. 그러나 그것들과 함께 이것도 이렇게 3,500원에 이렇게 한 작가의 작품 세계와 그런 어떤 그 생애와 이런 거를 딱 이렇게 한 분이 신경 써서 이렇게 정리해 놓은 책은 많지 않다는 거죠. 너무너무 가격 대비 좋고, 뭐 T.S. 엘리엇도 마찬가지입니다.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고, 이상도 있겠죠. 이상 책도. 그다음에 뭐 레르폰토프 뭐 이거 이런 분들도 이런 책도 있습니다. 뭐 러시아의 대표적인 낭만주의자인데 이게 없어요. 단행본이 이게 사실은 우리나라 출판계가 좀 심각해서 그 막 좀 유행을 타고 그렇게 해서 좀 심각한 상태라. 하인리히 벨도 있고, 뭐 헬덜린 이것도 뭐 유명하죠. 독일인 낭만주의. 자, 이렇게 이 책도 있습니다. 드라이저 이런 분이 없습니다. 이 책이요. 이게 없을 거야 아마. 드라이저도 이분도 사실은 그 미국의 대표적인 뭐 도시 무슨 소설, 옛날에 몇 년도입니까? 30년도입니까? 뭐 20년도입니까? 30년도 그 무렵에 도시 소설 쓰시고 썼던 분인데, 이분도 사실은 공산주의자기는 해요. 근데 공산주의자인데 뭐 헨리 멘켄에 따르면 뭐 공산주의가 일종의 뭐 대단한 게 아닌 그냥 공산주의 그냥 이었고, 나중에 무신론자가 되긴 하셨는데, 아무튼 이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굉장히 좀 니체 영향을 많이 받은 그 분이기도 합니다. 그 굉장히 그 풀뿌리, 어떤 풀뿌리 공산주의라고 한다 그러면 거의 풀뿌리예요, 이 사람은. 그러신 분인데 독일 이민자 아들인데 이것도 좀 재밌습니다. 이런 책이 없습니다. 예. 서적은 있을 거예요. 그러나 한 사람의 생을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렸지만 3,550원에 이건 없습니다. 이것도 대단하신 좋은 거고, 에즈라 파운드요. 이거 굉장히 논란이 많으신 분인데 에즈라 파운드는 지금 책 자체가 없어요, 우리나라에. 그게 얼마나 우리나라의 이 출판 환경이 편향되어 있고 이 깊이가 얕으면서도 그냥 질적으로 굉장히 저하되어 있고 편향되어 있고 편식하고 있냐를 잘 보여줘요. 에즈라 파운드 없습니다. 이게 거의 유일한 책이에요, 사실은. 너무너무 귀한 책이고, 제가 볼 때 이 책들은요, 여기 있는 책들은 그 소장 가치도 있으세요. 이거 3,500원짜리 사셔서 일판 인쇄해드리거든요. 다들 안 팔려갖고. 이거 나중에 이거 뭐 없어지거나 그러면 나중에 비싸게 파셔도 될 거예요. 중고로. 이게 그 정도로 소장 가치가 있습니다. 에즈라 파운드 책은 아예 없어요. 지금. 뭐 시집도 없고 우리나라에. 그렇게 지금 왜곡되어 있고 일방으로 왜곡되어 있는 이 지금 세계다. 지금 그 globalist가 출판 자체도 장악을 해서 출판 시장도 지금 심각한 상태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지금 뭐 그러니까 그 쓸데없는 무슨 뭐 죽으려고 그러다 떡볶이 먹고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. 이런 책 읽지 마시고 3,500원짜리 이런 양질의 도서들을 읽고 여기서 출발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이런 뭐 이것도 이제 사실 요건 좀 비싼 책입니다. 이것도 다시 건국대학교 출판부 책이긴 한데 요거는 뭐 그나마 싸죠. 이것도 정가 9,000원이니까 뭐 8,000 얼마 하겠죠. 8,000 뭐 100원이에요. 8,050원이에요. 뭐 하겠죠. 요것도 이제 요거는 그 한시에 관한 한시들 이렇게 쭉 나와 있고 설명되어 있는데 이것도 괜찮습니다. 이것도 내용이 뭐 이건 9,000원짜리라 8,000 얼마짜리 책이라 그런지 페이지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. 이것도 그 좀 고전의 향기 시리즈입니다. 고전의 향기 시리즈 넘버 5. 그다음에 요것도 이제 지금 저희 새로 입고된 그 건국대학교 출판물 중에 지금 새로 입고된 건데 하야시 다다스 비밀 회고록, 신봉용 선생님, 나홍주 선생님이 이렇게 옮기신 건데 요것도 뭐 자세히 제가 나중에 해설을 하면 해설을 해드리는데 우선은 요것도 지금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좀 비싸요. 요건 13,000원이니까 요건 뭐 12,000 얼마 하겠죠. 네, 요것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이제 건국대학교 출판물 지금 다시 또 하나 입고된 건데 뭐 괴테 걸로 김정호 선생님이 그 쓰신 그의 문학은 체험을 딛고서, 이것도 작가 탐구인데 요건 6,000원입니다. 그러니까 정가가 6,000원이니까 저희 10% 할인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서 5,000원 something입니다. 5,000원 정도에 이 책을 볼 수 있다. 이 지금 이것도 페이지도 뭐 이 200페이지가 넘어요. 이거는 지금 아까 그거는 130페이지 정도 했는데 200페이지 넘는 어떤 괴테에 대한, 그리고 그 저희가 그 뭐 이 건국대학교 출판물 시리즈를 다 갖다 놓지는 않았어요. 그러니까 저희랑 좀 칼라가 맞지 않는 그런 작가들은 제가 좀 뺐거든요. 여기는 이제 저희의 칼라가 맞다고 생각되는 작가들이라 저희 매장에서 구입하실 수 있고, 이 그 너무너무 좋다. 여기 아까 문학의 이해와 감상 시리즈, 요 시리즈는요. 요거는 그 안에 보면은 이렇게 좀 글씨는 살짝 살짝 작아요. 근데 target audience가 젊은이들이라는 거를 생각하면 사실은 글씨는 좀 작아도 괜찮겠죠. 그래서 여백도 좀 있고. 근데 이런 지금 이런 작지만 가치 있는 출판물들이 지금 사라지고 있다. 지금 출판물 시장이, 출판물이 지금 돈 놓고 돈 먹기 시장으로 흘러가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너무 이렇게 좋고 이런 순수한 그 문학의 어떤 세계들을 탐구하는 이런 순수한 책들, 그리고 지금 이 극단적인 불황의 시대에 이 고객의 주머니를, 독자들의 주머니를 생각한 이러한 훌륭한 서적들을 많이 보시고, 또 여기 나온 저자들의 책들이 다른 출판사에서도 많이 팔거든요. 근데 우선 출발을 여기서 하시면 참 좋다. 그래서 꼭 좀 한 권씩이라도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이 구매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 저희 그 저희 책방은요, 특히나 이런 마이너한 이런 서적들, 막 주목은 받지 않지만 이렇게 뭐 떠들썩하게 주목은 받지 않지만 굉장히 실질적으로 이렇게 의미가 있는 그런 아주 양질의 어떤 그런 시리즈물들 혹은 양질의 어떤 도서들, 주목받지 않는 도서들, 그런 도서들을 저희는 책방에서 팔 예정이고, 그리고 저는 책방을 운영하지만 항상 그 고객들의 주머니를 생각합니다. 이 책이 볼 가치가 있나, 그 돈을 주고. 그래서 항상 비싼 책을 뭐 이렇게 팔 때는 항상 좀 주저되고 그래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렇게 허접하고 뭔가 이렇게 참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다. 그때 당시에 그 90년대 중반에 그때 이제 막 그 이런 류들의 책들, 시리즈물들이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많이 나왔는데 좀 이 책은 좀 뒤늦은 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거에 비하면 이 시리즈물들은 사실 그때 막판에 이렇게 나온 그런 시리즈물 기획돼서 나왔는데 굉장히 생각보다 알차다. 그 이제 그 왜 어떤 책은 그 시대가 지나면 책이 사라지는 책이 있고 또 그 시대가 지나도 그 가치가 사라지지 않는 책이 있어요. 그러니까 책을 그냥 그 사탕 발림 책을 그 겉보기에 그 얼마나 화려하게 포장되어 있는가를 보지 마시고 그 안에 책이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가, 그다음에 그 어떤 걸 목표로 하는가. 그러니까 이런 책들은요, 이건 책꽂이에 꽂혀 있어도 정말 그 훌륭하고, 그다음에 그 사신 분이 죽고 나서도 누군가 다른 사람이 보고 할 수 있는 그런 책들이고, 이 다들 지금 한글 전용본이라 뭐 이렇게 뭐 읽기 어렵거나 이 앞으로 10년이 20년 30년이 흐른다 그래도 이 책이 뭐 읽기 힘들거나 그렇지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이 지나도 가치를 갖고 있는 어떤 그 자료들이다, 책들이다. 이런 걸 모으셔야 됩니다. 이런 그 대형 출판사들에서 왜 이렇게 있죠. 어느 출판사라고는 얘기 안 할게요. 뭐 각종 시리즈물들이 나오는데 그 저작권료도 없어서 거저먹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거저먹는 시리즈들 겉포장만 이쁘게 해갖고 파는 출판사들도 많습니다. 근데 이런 거는 그런 것과 다르게 실제 어떤 각각의 저자 선생님들이 일전 쓰신 책들이고, 그래서 그 저작권을 아마 지불을 하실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책들이라서 이 책들 중에서 뭐 개별적으로 또 소개해 드릴 것들은 또 조만간 소개를 해드리고요. 오늘은 하여튼 이 그 시리즈물 전체, 그 건국대학교 출판부에서 저희가 이번에 새로 입고된 서적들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구입하실수록 돈을 버는 책이다. 에즈라 파운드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책이 없습니다. 에즈라 파운드를 그 단행본으로 설명한 책이 지금 없어요. 아마 논문도 많이 안 쓰시나 봐요. 그래서 책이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소장 가치도 굉장히 크다. 이건 희귀본이 될 가능성이, 조만간 희귀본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앞으로 각 대학들의 이 대학 출판물이나 이런 odd한 출판물 혹은 마이너한 출판물 혹은 잘 알려지지 않은 출판물, 비상업적임에도 불구하고 가치가 있는 출판물, 이런 출판물들을 최대한 많이 소개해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